안녕하세요. 오늘은 branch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발을 하다가 보면은 코드를 여러 개로 이렇게 복사해야 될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A라는 프로젝트를 다른 사람이 좀 더 기능을 개발한다고 이 폴더를 그대로 통째로 복사해서 카카오톡으로 넘겨주거나 뭐 또 다른 사람이 다른 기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 폴더를 통째로 복사해서 그대로 넘겨주거나 이런 상황이 생기는데, 이런 상황에서 git은 좀 더 쉬운 방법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제공하는 것이 branch인데, 이 branch는 영어를 그대로 해석하면은 나무의 가지처럼 이렇게 소스 코드가 이렇게 오다가 이 부분은 어떤 사람이 개발하고 이 부분은 또 어떤 사람이 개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폴더를 나눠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이 branch가 없다면은 기존의 폴더를 복사해서 거기서 작업을 해야 하지만 git은 branch라는 기능을 제공해서 폴더를 복사하지 않고 바로 branch를 만들어서 거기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git으로 이렇게 commit을 진행하면서 버전을 이렇게 증가시키면서 이렇게 쭉 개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commit은 시간 순으로 이렇게 쌓입니다. 근데 commit이 그 이전 버전을 가리키는 포인터 같은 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버전을 기록할수록 이전 버전으로도 돌아갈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이전 버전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체크아웃을 통해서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체크아웃을 통해서 이전 버전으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2명 이상이 이 code base를 수정을 한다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게 될 텐데, 이 A라는 사람은 이제 commit 4를 했을 거고 B라는 사람은 commit 5를 이렇게 했을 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특정한 상황에서 줄기를 나누어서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을 branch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그림은 이렇게 표시를 했지만 새로운 가지로 commit을 만들려면은 branch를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테스트라는 폴더에 있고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그냥 commit을 두 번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branch를 만들어 볼 건데 git에서 branch를 만드는 명령어는 이 명령어를 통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git branch testing이라는 branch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은 뭐 아무 반응이 없죠. 하지만 이제 이 git branch -a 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이 branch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branch는 testing이라는 branch가 만들어진 거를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거 그림을 통해서 보면은 이전 commit들이 이렇게 있고 저는 여기서 마스터에 있는데 그냥 branch를 딱 하나 만든 겁니다. testing이라는 branch를. 네. 근데 git에는 그 head라는 포인터가 있는데 이 포인터는 지금 작업하고 있는 local branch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branch를 새로 만들었지만 이 git이 아직도 master branch, 즉 저는 지금 main branch지만 같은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main branch에 있는데 branch를 만드는 것만으로는 branch를 이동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냥 만들 뿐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testing2라는 branch를 만들면은 아직도 main branch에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거를 다시 A로 보면은 그냥 branch가 하나 늘어난 겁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점은 git branch 명령어는 branch를 만들기만 하고 branch를 옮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도 head는 마스터, 즉 메인에 그대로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이 command line에서 확인을 해보려면은 git log oneline decorate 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이제 head는 main에 있다. 네, 이렇게 나타내지는 걸 볼 수 있고 branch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checkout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만들어 놓은 testing branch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Git checkout testing이라는 명령어를 치면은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head가 이제 testing branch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testing branch라는 곳에서 뭐 파일을 하나 더 만들어서 새로운 commit을 하면은 이 commit이 전진을 합니다. 대신에 testing branch가 전진을 하겠죠. 그거를 이제 파일을 만들기 위해 터치라는 명령어로 test.js라는 파일을 그냥 만들고 status라는 명령어로 파일이 만들어진 거를 확인하고 add commit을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파일 만듦. Add commit을 하면은 이제 testing branch가 commit을 testing branch에서 commit을 하나 했으니까 이렇게, 즉 testing branch가 하나 commit이 늘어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아까 했던 명령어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메인은 여기 그대로 있고 테스트 branch가 하나 더 좀 올라가, 그러니까 이 상태가 된 거를 볼 수 있죠. 메인은 그대로 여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testing에서 main으로 다시 전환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로그를 보면은 제가 만들었던 test.js라는 파일 commit이 보이지 않고 있죠, 지금. 그러면 이제 정상적으로 branch 간 체크아웃을 하면서 그 commit을 하고 다른 branch에서 commit을 하고 거기서 branch를 전진시키고 이렇게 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다시 제가 왔다 갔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testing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git log를 보면은 이 branch에서는 테스트 파일을 만들었다는 commit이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branch를 왔다 갔다 하면은 그 working directory가 그 branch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작업했던 내용으로 변경이 됩니다. 아까는 main branch에서는 테스트 파일을 만들지 않았지만 여기 testing branch에서는 테스트 파일을 만들었다는 commit이 남아있는 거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 그래프 형태로 보려면은 이런 명령어를 치면 되는데 이거는 외우지 않아도 되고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Oneline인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이 VS Code를 통해서 testing이 이렇게 이 branch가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메인이고 지금 메인은 여기 있고 testing은 그 위에 한 칸 전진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전 commit으로도 갈 수 있고 이후 commit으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체크아웃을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에 이제 파일, JS 파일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고 다시 거길로 체크아웃을 하면은 그 파일이 생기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그 VS Code의 git graph extension입니다. 이걸 설치하시면은 이 밑에 이걸 클릭해서 현재 디렉토리, 현재 그러니까 현재 폴더에 그러니까 git으로 관리되고 있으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도 바로 보여주고 좀 편리한 tool입니다. 근데 이제 방금 main에 다시 main으로 가서 main에서도 git checkout main으로 가서 main에서도 commit을 하나 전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 commit이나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터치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파일 하나를 만들고 file.js라고 할게요. 또 똑같이 add commit을 해서 main에 파일 만듦 commit을 통해서 main에다가 파일을 만들어 줬고 이제 main에도 파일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변화가 생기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main이라는 줄기에서 main이라는 줄기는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전 commit에서 제가 branch를 나눴었잖아요. 그래서 testing이라는 commit에는 테스트 파일이 있고 여기로 또 체크아웃을 해보면 테스트라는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main이라는 줄기로 점프를 하면은 file.js라는 main에 만들어 놓은 파일이 보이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branch라는 거를 만들고 체크아웃 해보고 이동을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이게 branch를 만드는 명령어가 git branch 뭐 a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잖아요, 제가. 이러면은 a라는 branch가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 branch로 이동은 하지 않는데 제가 이동하면서 branch를 만들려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checkout -b 제 이름은 현진으로 할게요. 현진 branch. 그래서 branch로 이동하면서 그 branch를 만들고자 할 때 checkout -b로 하면은 엔터를 치면은 여기가 이렇게 현진으로 바로 바뀌고 branch를 만들면서 거기로 이동까지 한 번에 해줍니다. 그래서 보통 branch를 만들고 바로 이동할 때 checkout -b 명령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현진 2로 하면은 이 branch로 이동을 하고 바로 이렇게 만들면서 바로 이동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마지막으로 branch의 정체를 밝혀보면은 이 branch는 어떤 파일인데 그냥 이 어떤 특정 commit을 가리키는 그냥 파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냥 만들기도 쉽고 지우기도 쉽습니다. 보면은 새로 branch를 만드는 것은 그냥 몇 바이트의 크기의 파일을 하나 만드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branch를 지워보면은 testing, 네. 이제 병합되지 않았을 경우, 이거는 이제 다음 강의에서 merge라는 거를 알려드릴 텐데 그냥 branch를 그냥 완전히 삭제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 large d라는 걸 통해서 large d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ranch를 확인하는 명령어는 branch -a를 통해서 어떤 branch가 현재 있나를 볼 수 있고 좀 몇 개 삭제해 보면은 A 삭제하고 branch를 통해서 보면은 이전엔 A가 있었지만 현재는 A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가 branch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